위대한 예술 비평가이자 사상가인 존 러스킨은 인생에 대해 깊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의 시대를 초월한 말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와 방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러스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흘러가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아름답고 참된 것들을 차곡차곡 채워가는 것이라야 합니다. 삶이란 단순히 주어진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울이는 노력과 선택을 통해 의미 있는 무언가로 채워가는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또한 짧은 인생, 그 중에서도 조용하고 깊은 성찰의 시간은 얼마 되지 않기에 그 시간을 가치 없는 책이나 일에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어디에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소란함 속에서 벗어나 때로는 내 안의 세상으로 눈 돌리고 싶다는 그의 고백처럼 내면의 성장을 살피고 자신의 가치관을 확립하는 것 또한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러스킨은 진정한 행복과 가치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이웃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그 이상의 선은 없다. 자기 자신만을 위한 삶은 속 빈 껍데기일 뿐이며 타인과 더불어 살고 선을 행할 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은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존 러스킨의 명언처럼 우리의 인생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움과 진실로 채워가며 내면을 살피고 타인과 연결될 때 비로소 풍요롭고 가치 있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